공문을 전달드리고 저희는 오늘
아니 욕을 안 하면 되지 왜 욕을 해?
문산 사람 아니면 나가라고.
공청회를 거부하기로 한 바에 따라서
이거 공청회는 문산에서 하는 건데 왜 금촌에서 하든가 그러면
파주하고
전달하고 퇴장을 하도록
욕을 안 갖고 아니냐고.
욕하지 말라고. 왜 욕을 해?
하겠습니다.
아니, 나가세요.
나한테.
여기 문산 사람 아니면 나가.
아니 파주 사람 다 할 수 있는 거야 여기는.
누가 그래요? 여기는 여기 무슨 마, 여기 파주라고 써 있어 여기?
파주 사람 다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아, 파주 시민입니다.
문산이지? 아, 파주 시민을 떠나서 이건 문, 문산일이지 문산일이 금촌일이 아니잖아요.
시민이에요. 입니다.
거곡지구 십팔만 평은 저희가 친환경 농업을 통해서 유기농업과 무농약 농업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곳에서 나 생산된 쌀이 지금 현재 파주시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이 먹는 학교 급식 쌀입니다. 그리고 광명시에도 역시 그곳에서 생산된 쌀이 파주에서 다 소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광명시에도 엠오유를 체결해서 그 엠오유 체결 당사자가 파주시입니다.
구월 일일자로 공, 국토청에서 보낸 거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제가 구월 삼일 날 오후에 받았습니다. 근데 이 답변서를 분석한 결과 내용은 그랬습니다. 유월 십일일 날 공청회에서는 시민 측에서 내세운 백경호 교수님의 이 사업은 홍수 예방책이 아니다. 임진강은 태, 세굴과 퇴적, 말이 되게 어렵습니다. 깎이고 쌓이는 것이 반복이 되면서 하상이 안정돼 있는 하천이고, 따라서 임진강을 준설할 필요가 없고, 임진강을 준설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홍수 예방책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했고, 동일한 주장을 사업 시행자 측인 동우엔지니어링 문의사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지난번 공청회에서 사업 시, 시행자 측도 인정을 했으면서도 다른 이유를 들어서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공청회 뭐 하라는 겁니까? 백나라고 너네는 떠들어라. 오늘 공청회 폐회하면 다음 절차 진행한다. 이게 오늘의 공청회인 것입니다.
우리 농어민뿐만이 아니라 문산 시민 전체가 안전하게 살기 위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자기의 목적에 의해서 농민들 이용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농민들이 누구의 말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꼭두각시 아니라고요. 오히려 국토청의 말을 듣고 파주시와 같이 하는 그 자체가 나는 의문이 많습니다.
아니, 땅을 파서 물이 흐르도록 해야지 콘크리트를 더 쳐서 올려갖고 말이 됩니까 그게? 아니, 무슨 황금개구리가 나온대. 무슨 황금개구리고 지랄이고 사람보다 황금개구리가 더 나요?
사회자로서 공청회 시작을 알려드리고 참석하신 패널 여러분, 또 주재하시는 좌장께서 자리에 앉아주십사.
오늘 공청회가 속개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농민과 시민 여러분들 같이 올라와 주십시오.
문산 사람들하고 농민들하고 싸워야 되는 거야. 당신도 자제해야 될 거 아니야.
당신도 자제하세요.
야, 너 내려와서 얘기해. 내려와서.
오늘 오늘 공청회는 반대하시는 분들의 반대로 인해서 저희가 법적 절차에 의해서 공청회를 생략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공청회입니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후에
이야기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바로 끝내겠다고 하는 이게 대한민국의 정부입니다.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후에 이해 당사자분들이 요청하실 경우에
그런 게 어디냐고요?
그 이해 당사자가
별도 주민
안
누구냐고요?
설명회를 하겠습니다.
된다니까요. 불법입니다. 동의할 수 없습니다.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오, 오늘의 속개 공청회 자체도 어, 결국은 그 공청회 결과에 따라서 사업을 변경하거나 폐기하는 게 아니라 준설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법적인 명분을 어, 그 축적하기 위한 법적인 명분을 쌓기 위한 요식행위에 불과하다. 그것에 우리가 참여를 해서 어, 그 명분을 축적하는 데 도움을 줄 이유가 없다 판단을 했습니다.